남산이 또 뚫렸습니다. 지난번 일 호 터널 개통에 이어서 이번에는 서울 중구 장충동과 용산구 군인아파트를 잇는 남산 제이 호 터널이 박정희 대통령 임석하에 양택식 서울특별시장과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테이프를 끊음으로써 개통되었습니다. 총 공사비 십팔억 천오백만 원을 들여 일 년 육 개월 만에 완공된 이 터널은 길이 천육백이십 미터, 폭 칠 점 육 미터, 높이 구 점 육 미터로 제일 호 터널보다 이 점 칠 미터 아래에 건설되어 있어서 일 호 터널과 함께 서울의 새 명물로 등장했습니다. 이 터널이 개통됨으로써 동대문 방면에서 용산 쪽까지의 주행시간은 약 십 분이 단축됐는데 통행세는 일 호 터널의 거의 절반을 받습니다. 경부 경인선 전철화 측량 착수식이 서울 영등포 역구내에서 거행되었습니다. 칠십 년 말까지 측량이 끝나 칠십이 년 말에 완공될 이 전철은 수도권 인구 분산과 교통 혼잡을 크게 덜어줄 것입니다.